그를 지켜주신 하느니 창리 받으소서 아름다운 어인과 돈과 축구로 제주를 빚어주신 하느니 창리 받으소서 모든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어도 좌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루어오도록 저희 조상을 다스리셔 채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니 창리 받으소서 주주가 지난 세월에부속을 듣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성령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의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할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를내려주신자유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모든 이될수 없으리라 깨닫게 되었고 자유 본능을 가진 자유를 망한 자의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울건하기보다 주님의 자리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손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가리 되시고 수많은 그 백성들 사이에 신성관이 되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다. 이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